안녕하세요 여러분. 생활교양과 제이 외국어 과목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이 외국어과 과목은 일반 선택, 진로 선택, 전문교과 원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일반 선택 과목으로는 독일어 일, 프랑스어 일, 스페인어 일, 중국어 일, 일본어 일, 러시아어 일, 아랍어 일, 베트남어 일 이렇게 여덟 과목이 있습니다. 진로 선택은 일반 선택에서 배운 각 과목의 원 내용을 조금 더 심도 있게 이 과목으로 배우게 됩니다. 물론 원 과목을 이수한 이후에 이 과목을 이수하는 것을 권장하나 초등학교, 중학교에서 외국어 학습을 했던 친구들은 이 과목 선택이 가능합니다. 전문교과 원에서는 여덟 개 외국어 과목의 각 전공 기초와 회화, 독해와 작문, 문화를 배울 수 있습니다. 교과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선택 과목인 제이 외국어 원은 수능 선택 과목으로서 외국어 의사소통 능력뿐만 아니라 건전한 세계 시민의식과 정보 검색 및 활용 능력을 개발할 수 있고 다양한 사고와 문화를 경험함으로써 삶에 대한 시각을 더욱 풍요롭게 할 수 있고 타문화에 대한 관용적인 자세를 기를 수 있습니다. 외국어 이 과목에서는 제이 외국어 원에서 습득한 기초적인 의사소통 능력을 확장시키는 과목이며 해당 언어권 세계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고 나아가 전 세계 해당 언어 사용자들과 소통하고 교류함으로써 세계 시민으로 성장하는 데 필요한 기본 역량을 심화시킬 수 있는 과목입니다. 내용 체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체계는 언어적 영역과 문화적 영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언어적 영역에는 일상생활의 기초적인 의사소통에 필요한 기본 어휘와 기초적인 의사소통 표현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데 필요한 문법입니다. 문화적 영역에는 각 언어 관련된 문화, 언어문화, 생활문화, 지역사정, 사회문화 등이 있습니다.
관련 학과 및 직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학과에는 독어독문어과, 독어과, 독어교육과, 불어불문과, 불어과, 불어교육과, 서반아어과, 스페인어과, 중어중문과, 중국어과, 중국어교육과, 일어과, 일어일문학과, 일어교육과, 노어노문과, 러시아어과, 아랍어과, 베트남어과 이외 국제통상과, 문화콘텐츠학과, 정치외교학과 등이 있습니다. 관련 직업으로는 외교관, 통번역사, 동시통역사, 지역문화학자, 교사, 교수, 국제지역학 전문가, 언론인, 무역 관련 종사자, 여행기획자, 문화관광해설사, 관광 코디네이터, 작가, 은행, 증권사 등이 있습니다.